안녕하세요. 하루하루 건강해지는 습관 하루미입니다. 요즘 날씨 너무 덥죠? 날씨가 덥다 보니까 아마 다들 밖에 나가서 조금만 걸어도 아, 숨이 턱턱 막힐 것 같다, 꼭 사우나 들어온 것처럼 숨 막힌다 라는 기분을 많이 느끼실 건데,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기분을 일 년 중에 한 삼백육십오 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일 년 내내 그런 숨이 막히는 기분을 좀 달고 사는 편이에요. 그 이유는 브래지어라는 속옷 착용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늘 뭔가 체할 것 같고, 그리고 그 끈 때문에 어깨가 아파서 승모근이 자꾸 아프고, 또 숨이 막히고 답답하고 이런 느낌 때문에 다들 너무 많이 고생하고 고통스러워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좀 더 그런 부분에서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고통을 줄여줄 수 있는 노브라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여러분들은 노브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보통 두 가지의 의견으로 갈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뭐 개인의 자유다, 아니면 좀 민망하다, 시선적인 면에서 불쾌함을 느낀다 라는 의견으로 이렇게 갈리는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을 때 노브라가 무조건 맞다, 아니다 이런 걸 떠나서 본인의 건강 상태, 예를 들어서 뭐 승모근 통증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목이나 등이 많이 굽었다든지, 평상시에 체기를 잘 느낀다거나 숨을 잘 못 쉴 만큼 답답하다라거나 그런 건강 상태, 또는 또 사람마다 체형이 다르잖아요. 누군가는 바스트 포인트가 가슴에 비해서 굉장히 클 수도 있고, 또 그 부분이 작기 때문에 잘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고요. 또 가슴 사이즈 자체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고, 흉곽, 둘레가 되게 얇으신 분들이 있고 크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따라서, 그리고 평상시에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하는 직업에 따라서 스타일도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본인이 평상시에 뭐 예를 들어서 시스루 옷을 즐겨 입는다 그랬을 때 너무 아무것도 하지 않은 노브라는 정말로 좀 민망함을 연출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노브라가 맞다 아니다 이런 문제를 떠나서 본인의 몸의 건강 상태랑 그 다음에 본인의 체형, 그리고 본인의 평상시 라이프 스타일 그런 거에 따라서 이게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어느 순간에는 건강을 더 목적으로 노브라를 하는 게 더 좋고, 또 어떤 순간에는 브라를 하는 게 좋고, 또 그 브라를 할 때 와이어가 있는 브라를 하는 게 더 좋을 때가 있고, 그냥 스포츠 브라 같은 거나 그냥 브라렛 같은 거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시적절하게 내 상황에 맞춰서 노브라일 때가 더 편한 상황이다, 그러면 노브라를 추천하고요. 운동할 때만큼은 스포츠 브라탑 같은 걸 더 추천하고요. 그리고 나는 와이어 브라는 너무 불편한데 좀 노브라이기에는 좀 민망한 그런 상황이다, 그럴 때는 또 그걸 보완해 줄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노브라를 선호하는 편이고요. 왜냐하면 어, 언제부터 제가 노브라였냐면 음, 오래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운동을 시작한 지 이제 요가 강사를 한 지 십 년이 넘었잖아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계속 이게 직업적으로 늘 꽉 끼는 타이트한 운동복을 하루에 막 열한 시간씩, 열 시간씩 이렇게 입고 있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숨을 잘 못 쉬겠더라고요. 그 느낌이 너무 과하게 오고 그 다음에 뭘 먹더라도 자꾸 체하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답답하고 여름에는 정말 죽어났었어요. 그리고 특히 한요가 강사를 했을 때는 아, 정말 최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좀 약간 그 나시에 캡이 내장돼 있는 그런 나시를 입고 이제 수업을 진행했었거든요. 너무 편한 거예요. 정말 그때 당시에는 신세계였어요. 그래서 저만의 이제 노브라인 듯 노브라가 아닌 듯 생활할 수 있는 그런 팁을 좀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저는 평상시에 일상복을 입을 때는 웬만하면 브라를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지금도 노브라 상태거든요. 근데 그렇게 티가 나지는 않죠. 왜냐면, 어, 옷마다 그리고 옷 소재마다 이게 티가 되게 잘 나는 옷이 있고 잘 안 나는 옷이 있어요. 이렇게 패턴이 있거나 이런 좀 약간 티셔츠인데 앞에 프린팅이 돼 있는 티라든지 그런 것들은 그렇게 노브라를 해도 티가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봄이나 가을, 겨울이 되면 왜 옷 소재 자체가 두꺼워지고 그러니까 솔직히 노브라를 해도 잘 티는 안 나요. 다만 이제 안에, 옷 안에 면이 좀 거칠거칠하면 바스트 포인트가 좀 약간 쓰라릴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그 위에다가 런닝을 같이 입고는 하거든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고, 또 옷에 이렇게 앞에 포켓이 있다든지 프릴 같은 게 이렇게 하나 더, 더 있거나 그러면 또 덜 티나고요. 그럴 경우에 아니면은 이렇게 좀 그냥 얇은 원피스인데 난 패턴도 없다 그러면은 그냥 뭐 나시 같은 거 하나만 더 입어줘도 그렇게 많이 티는 안 나거든요. 만약에 좀 더 불편하다, 그래도 약간 좀 고민이 된다 그러면은 실리콘 같은 거는 땀 나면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위험하니까 하지 마시고, 이런 니플 패치가 있어요. 대일밴드처럼 생긴 이런 거를 좀 붙여주시면은 확실히 보완도 되고 괜찮더라고요. 예전에 실리콘 패치는 한번 이제 브라가 너무 불편하다 보니까 사용했었는데 여름에 땀이 나면서 수업 중간에 그 실리콘 패치가 무겁잖아요. 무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땀 때문에 티셔츠 밑으로 툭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회원님들 발 쪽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제가 잽싸게 발바닥으로 밟아서 다행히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뒤로는 실리콘 패치는 어, 땀 때문에 불안해서 못 쓰겠더라고요. 근데 이런 니플 밴드형의 패치는 괜찮았었어요. 그치만 한번 조직 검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약간 테이프 알러지가 생겨서 이제는 저런 니플 밴드형의 패치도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제가 예민할 때는 약간 두드러기처럼 그 테이프 주변으로 알러지가 올라와서 잘 사용하지는 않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평상시 옷을 일상복으로 입을 때는 그냥 웬만하면 자연스럽게 노브라의 상태로 다니는 편이고, 옷의 패턴이나 옷의 디테일 이런 걸로 좀 보완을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운동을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브라탑을 입어야 되는데 룰루레몬이라는 브랜드를 되게 좋아하기는 하는데 일단은 장점은 디자인이 되게 예뻐요. 룰루레몬의 이 시리즈는 거진 색깔별로 다 소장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제가 되게 애정해요. 왜냐면 뒤태가 되게 예쁘고 뼈, 갈비뼈를 통으로 조이는 그런 느낌이 없어서 조금 편하게는 입을 수 있지만 룰루레몬 자체가 이 가슴 앞쪽을 꽉 누르는 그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요, 탑이. 그리고 이 앞에 이 세로 넓이 있죠. 이게 조금 낮아서 제 가슴 사이즈보다 조금 더 한 사이즈 큰 걸 입어요. 안 그러면은 이 세로 길이가 좀 짧다 보니까 약간 가슴이 너무 이렇게 도드라지게 튀어나와 보이는 것 같아서 좀 민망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얘는 장점은 예쁘다는 거. 그치만 조금 단점은 가슴 이 세로 길이가 좀 짧고 누르는 느낌이 좀 강해서 조금 답답해요. 그리고 룰루레몬 시리즈 중에서 이 아이는 여기 밑에 하단의 넓이가 길죠. 그래서 이 가슴 아래 흉곽, 갈비뼈를 진짜 최대한 꽉 눌러줘요. 그래서 잘 안 입어요. 너무 답답해요. 너무 답답하고, 그리고 일단은 또 얘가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또 이게 가슴을 룰루레몬 아이들이, 친구들이 좀 많이 이렇게 눌러주다 보니까 약간 라운드 스타일보다 세모여서 좀 더 가슴이 약간 살짝 삐쭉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높더라고요. 그래서 사고가 있을 뻔했었던 아이라 얘는 한 두 번 입고 안 입어요. 그 다음에 룰루레몬, 이것도 룰루레몬인데요. 이 친구는 그냥 기본 베이직한 친구예요. 근데 좋은 점은 뭐냐면 앞서서 소개해드렸던 그 두 디자인의 아이들보다 굉장히 편해요. 편한데 어디서 제일 편함을 느끼냐면 소재 자체가 일단 두 친구들보다 좀 더 부들부들하고요. 그리고 어깨끈이 이렇게 막 너무 텐션이 엄청 강하거나 너무 넓어버리면은 이 승모근을 거의 짓누르거든요. 근데 얘는 부드러우면서 얇아서 그렇게 짓누르지 않아서 일단 어깨가 편하고, 대신 약간, 약간 섞였으면 좋겠는 게 얘도 밑에 밴드 부분 하단이 아까 첫 번째 친구보다 조금 더 굵어요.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 이, 이 정도 차이예요. 이 정도 차이. 음. 거진 얘는 한 일 센티미터, 얘는 그 밑으로 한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죠? 어, 그래서 얘도 조금 갈비뼈를 살짝 누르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제일 입어보고선 착용감은 만족했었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 대신에 이제 어깨끈이 얇고 부들부들하다 보니까 바스트 사이즈가 조금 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게 때문에 얘가 좀 이렇게 처질 수 있어요. 늘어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감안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사랑하는 룰루레몬 이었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좋아하는 브랜드가 아보카도라는 브랜드예요. 얘는, 얘는 방금 전에 그 룰루레몬 세 번째 아이 보여드렸던 애랑 좀 비슷하죠. 일단 어깨끈이 얇고 부드러워서 이 승모근을 과하게 안 눌러가지고 그것 때문에 너무 편하고, 너무 많이 입어서 얘는 좀 많이 늘어났어요. 그리고 다른 건 이 하단이, 하단 자체가 아까 룰루레몬은 얘는 밴드가 들어있는 것처럼 엄청 이렇게 딱딱하거든요. 여기 부분이 딱딱한데 얘는 그냥 그 가슴 감싸주는 부분이랑 똑같아요. 짜임이. 그래서 이 갈비뼈를 누르질 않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편하고 입었을 때 그렇게 비피점이 도드라질 만큼 얇지 않아요. 이 면 자체가. 그래서 제가 굉장히 편하게 입는 디자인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얘도 아보카도 제품인데요. 그물도 있고 디자인이 범상치 않죠? 실제로 가까이서 보면 좀 더 이게 어 진짜 스포츠 브라가 맞나 싶을 정도로 약간 니트 짜임처럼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안에는 그냥 밋밋하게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절대 바스트 포인트에 막 까슬까슬하다거나 그러지 않고, 아보카도 제품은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면 면이 되게 톡톡하고 두꺼운데 실질적으로 입었을 때 되게 부드러워요. 착용감이 되게 부드럽기 때문에 마음에 들어요. 그치만 어, 아보카도 제품의 모든 제품이 꼭 그렇다라는 건 아니고, 지금은 제가 가-, 집에 갖고 있지 않고 본가에 있어서 못 보여드리지만 아보카도 제품 중에서도 또 굉장히 답답하게 조여주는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그치만 이 두 제품은 굉장히 부드럽고 제가 되게 애용해서 입는 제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얘는 브랜드가 어딘지 잘 기억이 안 나요. 원래 여기 이 하단에 그 브랜드 마크 같은 게 있었는데 제가 그걸 잘라서 버려버려가지고 어딘지 솔직히 기억이 안 나는데 굉장히 오래 입은 거예요. 이거 한 몇 년 됐어요. 그래도 꾸준히 입는 건 그만큼 편하다는 뜻이겠죠. 어깨끈이 이렇게 양쪽에 기존에 보여드렸던 아이들에 비해서 되게 두껍지만 얘가 그대로 뒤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중간에 이렇게 등 라인이 이렇게 연결됐기 때문에 또 승모근을 무겁게 짓누르지 않아요. 그래서 좋고, 마찬가지 이 끝단, 이 끝단이 되게 얇아요. 얇아서 가슴 바로 아래 갈비뼈를 누르지 않기 때문에 이 디자인도 굉장히 선호해서 많이 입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사랑하는 브랜드예요. 이존 어패럴이라는 브랜드인데 얘는 조금 더 넓죠. 음. 일단 이존 어패럴의 브라탑을 이 디자인으로 또 깔별로 소장하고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 룰루레몬의 이 첫 번째 라인, 얘랑 조금 비슷하게 생긴 친구도 있는데 그 친구는 거진 뒤태는 너무 예쁜데 잡아주는 느낌이 없고 그냥 뭘 얹어놓은 느낌? 이렇게 걸쳐놓은 느낌이어서 잘 안 입어요. 그래서 걔는 별로 소개해드리고 싶지는 않고, 요즘에 하이 웨이스트 바지 같은 거 많이 입잖아요. 그 바지 위에 그냥 딱 이렇게 나시티 크롭티처럼 입고 나가도 어, 좀 한 간지가 날 정도로 굉장히 편하고 입었을 때 느낌이 그냥 쫙 가라앉아요.
다만 이제 이 밑단, 밑단이 얘는 엄청 넓잖아요. 그래서 거진 배꼽 있는 데까지 다 내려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흉곽을 잡아주는 게 좀 답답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 아이도 되게 답답하다라고 느낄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운동하거나 평상시에 일상복으로도 많이 입는 친구인데 괜찮지만 좀 과식하거나 이 아이를 입고 많이 먹으면 확실히 여기를 통으로 잡아주다 보니까 조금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를 입을 때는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점점점 더 사랑하는 친구들로 보여드리는 건데 이 친구, 자, 약간 꽃무늬예요. 어, 얘는 라페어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일단 지금 느껴지나요? 화면에서도 이렇게 약간 뭔가 찰랑찰랑 찰랑찰랑 피부에 대도 그냥 소재 자체가 어, 너무 시원해요. 시원해요. 쿨매트 같은 데 올라가 있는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딱 브라탑으로 있는 건데 어, 이런 어깨끈이 없는 브라탑은 저 같은 경우에는 태닝할 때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태닝할 때 이렇게 자국 없이 깔끔하고 예쁘게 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평상시에도 이런 딱 어깨끈이 없는 그냥 아예 탑 형태의 제품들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이 친구는 또 이 안에도 아예 그냥 이런 캡, 캡이 내장돼 있어요. 이렇게 이런 게 이제 연결되어 있는 게 내장돼 있는데 착용감은 그 내장돼 있는 게 그렇게 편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뺐다 꼈다 하실 수는 있고요. 다만 이 친구는 너무너무 시원하고 다 제가 좋아하는 브라탑 디자인이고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 조금만 움직이면 얘가 여기 내려가 있어요. 어, 그래서 가끔 깜짝 놀랄 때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그 점이 좀 보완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이 친구는 이 안에 투명 어깨끈을 달 수 있는 부분이 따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껴서 활용하시면 되고, 그치만 이제 또 투명 어깨끈 땀 차고 어깨 아프고 막 그러니까 또 잘 빠지잖아요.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래서 제가 제일 사랑하는 애정템입니다. 아, 얘는 이제 운동복 브라탑은 아니에요. 이제 레이스긴 하지만 전혀 레이스인데 까끌까끌하지 않고 등판은 이렇게 다 비칠 정도의 레이스고 앞판은 안에 이렇게 천이 돼 있기 때문에 레이스 때문에 바스트 포인트가 따갑다던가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정말 좋은 점은 뭐냐면 앞서서 보여드린 브라탑이랑 다른 점, 이 위쪽에 보이시나요?
실리콘이 여기 살짝 돼 있어요. 실리콘. 그래서 제가 입었었던 브라탑 중에 아무리 뛰고 별 난리를 다 쳐도 절대 내려가지가 않아요. 아, 이 브랜드 이름을 소개를 안 했구나. 홀리스터예요. 홀리스터가 의류 브랜드잖아요. 아, 이 브라탑이 나왔을 때 진짜 제가 이것도 깔별로 사놨었는데 더 사놓을 걸 그랬어요. 왜냐면 홀리스터가 이거 제가 입은 지 한 오 년 됐을 거예요. 정확하진 않지만 사, 오 년은 확실히 됐어요. 이 이후로 안 만들어요. 이걸 안 하고 브라렛을 만들더라고요. 아, 근데 브라렛은 조금 불편해요. 까슬까슬하고. 그리고 밑에가 이렇게 잡아주는 게 없어요. 가슴 아래를 잡아주는 게 없어서 딱 입으면 그냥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어요. 가슴 아래는 뚫려 있어요. 그래서 너무 편해요. 숨쉬기도 너무 편하고 제가 제일 사랑하는 애정템. 혹시 의류 쪽에 종사하시는 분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진짜 이거를 똑같이 카피해서 만들어주시면 어떨까 작은 소망을 한번 말해봅니다. <laughs> 그럼 제가 대량 구매할 텐데 진짜 너무 편해요. 그래서 평상시에 저도 이런 속옷들이 있어요. 이런 우리 여성분들 많이 입잖아요. 이런 속옷들이 있는데 보면은 이렇게 와이어가 있고 이 친구를 입으면, 어, 가장 좋은 건 정말 가슴을 잘 모아주고 잘 업시켜줘요. 뭔가 약간 딱 달라붙는 원피스나 아니면 내 바스트를 과감하게 예쁘게 드러내고 싶은 날이다. 그럴 때는 저도 저런 거를 입기는 해요. 한 번씩. 한 일 년에 한두 번? 왜냐면 평상시에 늘 운동복, 펑펑짐한 옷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쫙 달라붙는 옷을 잘 입을 날이 별로 없어서 많이 못 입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 입는 건 아니고 입긴 한데 저런 와이어가 있는 브라를 입는 날에는 항상 좀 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많이 먹지 않으려고요. 그리고 먹더라도 되게 천천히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나는 노브라다, 아니 나는 예스브라다, 여기서 그냥 뭐 정답을 내리려고 하지 말고요. 본인의 건강 상태, 그리고 본인의 체형, 그 다음에 라이프 스타일, 내가 오늘 뭘 하는지 거기에 맞게 활용도가 높은, 거기에 걸맞는 브라탑 아니면 브래지어 아니면 노브라, 패치 이런 것들을 선택하시면 그게 제일 건강한 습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왜냐면 또 몸 체형이 굉장히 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와이어가 없는 브라가 더 고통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브래지어를 하는 게 더 편하기 때문에, 또 아니면 좀 자주 뛴다든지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아예 노브라를 하게 되면은 오히려 통증이 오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상태에 맞게 적절한 걸 잘 찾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렸던 브라탑들의 종류는 제가 입어봤을 때 그래도 좀 편하고 예뻤던 거, 어, 그런 것들 위주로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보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루하루 건강해지는 습관 하루미였습니다.